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TAT 이 급 이유진입니다. 자, 저희가 부가가치세법까지 마무리를 했어요. 드디어 마지막 세법입니다. 소득세법 들어갈 거고요. 오늘 소득세법 첫 번째 시간 소득세 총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소득세는 어떤 거냐? 개인이 납부를 하게 되는 세금을 소득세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들 사업을 혹시 하게 된다라면 사업에서 발생한 수익과 비용을 다 차감한 이익에서 여러분들 세금을 낼 것들을 정리를 하고 추가적으로 납부하는 세금, 소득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개인이 얻은 소득에 대해서 부과하는 조세를 소득세라고 이야기하고요. 우리나라 소득세법의 특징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득 원천설에 따른 부과입니다. 자, 소득이 어디서부터 원천이 어디냐 이제 구분을 해서 우리가 과세소득의 범위를 제한을 할 거고요. 열거된 소득에 대해서만 과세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열거되어 있지 않으면 소득이 있다 하더라도 어떻게 부과하지 않겠다라는 거 되게 신나는 일이에요. 하지만 예외적으로 여기 밑줄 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밑줄 어디에 칠 거냐면 열거되지 않은 소득에 대해서는 과세하지 않겠다. 여기가 첫 번째. 두 번째, 예외적으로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은 열거되어 있지 않더라도 우리가 포괄주의에 의해서 소득세를 부과할 거다라는 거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자, 열거되지 않는 거는 기본적으로 부과하지 않겠지만 이자소득과 배당소득 합해서 우리가 금융소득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이 금융소득에 대해서는 유형별 포괄주의를 채택합니다. 열거되어 있지 않다 하더라도 비슷한 느낌이라면 어떻게 부과할 거다라는 거. 자, 두 번째 보도록 할게요. 소득 종류에 따른 과세. 여러분들 교재 보시면요. 어, 주 일 해가지고 아래에 표가 하나 그려져 있을 겁니다. 자, 소득이 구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걸 분리과세 할 거냐, 분류과세 할 거냐라고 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소득의 종류는 어떤 게 있어요? 이자소득, 배당소득, 사업소득, 그 다음에 근로소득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연금소득과 기타소득, 퇴직소득, 양도소득까지 여덟 개의 소득이 있는데 이 중에서 퇴직소득과 양도소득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은요, 금액이 커요. 일단 특징. 퇴직은 아, 물론 일 년만 근무하고 퇴사를 한다면 퇴직금이 작겠지만 보통 아빠 같은 경우에 막 이십 년씩 근무해가지고 한 회사에서 퇴직할 때 퇴직금 엄청 받으시거든요. 금액이 커. 근데 금액이 크면 우리나라는 많이 벌면 많이 내야 돼요. 누진세율을 적용을 시키거든요. 퇴직소득이 커요.
다른 소득이랑 합산을 해버리면 너무 세금이 많은 거예요. 그리고 양도소득 특징도 양도는 아파트 같은 거 사고 팔 때 양도되는 금액에 대해서 세금을 부과하는 건데요. 그 차액에 대해서 금액이 커요. 그러니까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은 우리가 다른 소득과 합산하면 좀 불리한 부분이다. 그리고 일시적으로 한 번 정도씩만 발생을 하잖아요. 우리 분류과세로 해서 한 번 세금 내면 거기서 끝! 다른 소득과 합산하지 않는다라는 특징이 있고, 자, 그 다음에 그 소득 종류에 보시면 이자와 배당이 있는데, 이자와 배당은 금융소득이라고 불리면서 우리가 합계 연 이천만 원을 초과하지 않으면 그냥 분리과세로 종결시켜버리는 그런 소득이 되겠습니다. 자, 분리과세는 뭐냐? 그냥 이자 받을 때 세금 당연히 뗄 거고 거기서 끝내는 소-, 소득. 다른 소득과 합산하지 않을 거예요. 합산할 때는 기본적으로 이천만 원 초과를 해야만 우리가 합산을 할 거다라는 거 표를 보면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개인 단위 과세 제도예요. 기본적으로 주민등록번호로 신고를 해요. 주민등록번호. 그러니까 내가 나라는 사람 하나하나 개인한테 우리가 세금을 부과를 하게 되고요. 혹시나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실제로는 내가 다 벌어들이는 이익인데 우리가 누진세율을 적용하다 보면은 금액을 이억, 이억씩 쪼개는 거랑 나 혼자 사억인 거랑 세금이 완전 다르거든요. 그럼 어떻게? 같이 동업하는 것처럼 너도 이억, 나도 이억인 것처럼 하자, 신고를. 그럼 우리가 세금을 조금 낼 수 있으니까 이런 부당한 방법일 경우에는 그냥 우리가 각각의 개인을 보지 않고 하나로 봐서 사억으로 추징할 거다라는 얘기가 삼 번에 나와 있습니다. 자, 사 번 원천징수입니다. 원천징수 어떤 거예요? 재무회계 할 때 우리 배웠는데 예수금 기억나시나요? 소득을 지급하는 자가 그 지급받는 자의 조세를 미리 징수해서 납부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로소득이 있다면 우리가 월급에서 세금 차감하고 받잖아요. 차감하는 거 예수금이라고 표현을 하고 그 부분이 원천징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득세는 이자소득도 그렇고 배당소득도 그렇고 근로소득, 사업소득, 기타소득 모두 다 기본적으로 이 원천징수를 하게 되어 있어요. 기본 세율을 가지고 일단 우리가 세금을 갖다 낸 다음에 확정적으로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정말 그걸 많이 냈으면 돌려받고 적게 냈으면 다시 추가적으로 내는 그런 제도입니다. 자, 다섯 번째 특징, 인적공제가 가능하고요. 누진과세를 할 건데 인적공제는 어떤 거죠? 우리가 부양가족이 몇 명인지, 엄마가 몇 살인지, 우리 아들이 몇 살인지. 그러니까 인적공제는 나이 제한, 소득 요건 다 보고 부양가족이 많으면 많을수록 세금을 적게 내는 그런 제도예요. 똑같은 소득을 벌어도 혼자 쓰는 사람과 부양가족이 다섯 명씩 있는 사람의 소득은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다 포함을 해서 소득세를 결정해주는 방법이고요. 누진세율은 육 퍼센트부터 최대 사십이 퍼센트까지 구간별로 적용을 하게 되어 있어요. 많이 벌면 많이 내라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구간에 해당하는 부분만큼 우리가 세금을 각각 계산을 해서요. 최종적으로 합계 금액만큼을 납부를 하게 되어 있죠.
자, 마지막 신고납세주의입니다. 우리가 신고하고 우리가 납부해야 돼요. 누가 신고 안 해줘요. 대신 내가 신고해야 될 거 안 하면 국세청에서 그냥 이렇게 계산해보니까 이 정도 되는 것 같으니까 납부해. 가산세랑 같이 부과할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신고 납부 제도입니다. 우리가 해야 된다. 자, 그러면 이 주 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배, 사, 근, 연, 기예요. 자, 암기하진 않으셔도 되고요. 이 원래 기본적인 원칙은 종합과세가 되는 게 기본적인 원칙이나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어요. 특정 소득에 대해서. 예를 들면 어, 이자와 배당이 같은 경우에는 두 개가 이천만 원을 초과하지 않으면 저희가 분리과세로 종결을, 종결을 시킬 수 있고요. 그다음에 기타 소득 같은 경우에도 연 뭐 기타 소득 금액으로 삼백만 원 미만이 된다면 뭐 분리과세 선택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연금 소득 같은 경우에도 뭐 공적이냐 사적이냐에 따라서 금액 가지고 저희가 분리과세 선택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이제 각각에 들어가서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기본적인 것은 여섯 가지 소득을 합산해서 과세를 하는 게 원칙이다를 알고 계셔야 돼요. 하지만 원칙이 시험 문제 나올까요? 아니겠죠. 예외가 시험 문제 나올 테니까 제가 그때그때 과목에 들어가서 소득의 이런 점이 포인트다 설명드리면서 다시 말씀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이 두 개는 알고 계셔야 돼요. 퇴직과 양도는 금액이 크다. 그러니까 어떻게 분류과세 할 거다. 장기간에 걸쳐서 발생하는 거니까 다른 소득과 합산하지 않고 별도로 과세할 거다 라는 부분을 포인트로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천징수할 때 저희가 예수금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크게 원천징수는요, 예납적과 완납적으로 구분이 됩니다. 예납적은 어떤 거냐? 우리가 급여를 받을 때 미리 뗀 세금이잖아요. 그럼 언제? 나중에 연말정산을 통해서 그 뗀 세금의 합계와 실제로 납부해야 되는 합계의 차이를 돌려받거나 추가로 납부하는 제도예요. 그게 예납적 원천징수입니다. 기납부세액으로 공제한다? 미리 납부를 하고 그 부분은 내가 미리 이만큼 납부했어. 그래서 비교하는 그게 예납적 원천징수. 완납적은 한번 원천징수하면 그걸로 종결되는 거예요. 어떤 거? 퇴직소득과 양도소득. 퇴직소득 지금 계산해요. 퇴직소득세에 대한 거 납부해요. 끝. 이게 뭐다? 완납적 원천징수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 납세 의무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납세 의무자는요, 소득을 얻은 개인이고 다음과 같이 구분을 할 건데 거주자냐 비거주자냐로 구분을 할 거예요. 왜 엄청 중요해요. 왜 중요하죠? 우리가 어디까지 과세할 것인가는 항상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거든요. 국세청은 세금 많이 걷고 싶어 하잖아요. 그러니까 거주자냐 내 비거주자냐로 정확하게 구분하셔야 어디까지 우리가 납세 의무를 지을 것이냐. 자, 그럼 거주자 먼저 보겠습니다. 자, 포인트는요, 백팔십삼 일이에요. 백팔십삼 일.
국내, 국내에 주소를 두거나 거소지를 둔 사람인데 백팔십삼 일 이상의 국내에 있었어야 돼요. 그러면 국내에서 발생한 거, 국외에서 발생한 거 모두 다 세금 내셔야 됩니다. 다음 비거주자라고 하면 거주자가 아닌 사람이에요. 그럼 비거주자면 해외에 거주를 하는 사람일 텐데 보통은 백팔십삼 일 이상 우리나라에 주소가 없으니까, 거주하지 않았으니까 해외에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나라에 와서 번 건 세금 내셔야 돼요. 국내 원천 소득. 그래서 구분을 해주셔야겠습니다. 자, 거소지는요, 주소지 외의 장소 중에서 상당 기간에 걸쳐 거주하는 장소를 이야기를 하는데 일반적 생활관계가 형성되지 아니한 그런 장소, 거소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주소를 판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소를 판정해야 되는 이유, 어떤 관할 세무서에 뭘 낼 거냐, 어떤 관할 구청에 낼 거냐 판단하는 기준 되겠죠? 판정 기준, 주소는 국내에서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 및 국내에 소재하는 자산의 유무 등 생활관계의 객관적 사실에 따라서 판정을 할 거예요. 실무에 가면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에요. 이렇게 판단을 한다는 것 자체가. 하지만 우리는 이론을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론은 딱 이렇게까지 얘기가 나올 겁니다. 자, 국내에 주소가 있는 것으로 보는 경우 일 번, 백팔십삼 일 이상 거주할 것을 통상적으로 필요로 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 두 번째, 생계를 같이 하는 사람이 국내에 있다. 그리고 혹시나 자산 상태로 비추어 보아서 백팔십삼 일 이상 우리나라에 있을 것 같아. 자, 세 번째, 외국을 항행하는 선박 또는 항공기의 승무원의 경우에는 그 승무원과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이 국내에 있다면 당연히 국내에 그냥 주소가 있는 것으로 볼 거고요. 네 번째, 거주자나 내국법인의 국외 사업장 또는 해외 현지 법인에 파견된 임원 또는 직원이나 국외에서 근무하는 공무원. 기본적으로 내국 법인이 있고요. 파견을 보내는 거예요. 그렇다면 해외에서 근무한다 하더라도 국내에 주소가 있는 것으로 보겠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납세 의무자 두 번째, 납세 의무자 세 번째, 법인이 아닌 단체입니다. 말 그대로요. 법인 사업자는 아닌데 그냥 단체예요. 하나의 단체인데 국세기본법에 따른 법인 아닌 단체 중에서 법인으로 보는 단체 외에, 그러니까 법인으로 보지 않는 거죠. 국내 주사무소 또는 사업의 실질적 관리 장소를 둔 경우에는 일 거주자로 볼 거고요. 그 밖의 경우에는 일 비거주자로 볼 거예요. 거주자와 비거주자 왜 중요하다고 얘기했죠? 국내외 소득에 대해서 과세할 거냐? 국내에서만 발생한 거 과세할 거냐? 그래서 구분을 하셔야 되고요. 법인이 아닌 단체의 구체적인 과세 방법 다음과 같습니다. 자, 구성원 간의 이익 분배 방법, 나, 나 삼십 퍼센트, 너 오십 퍼센트 이렇게 분배 비율이 정해, 정하여져 있거나 사실상 이익이 분배가 된다라고 한다면 구성원이 공동으로 사업을 영위하는 것을 보, 보아서 이익에 대해서 나 삼십 퍼센트, 너 오십 퍼센트 가져간 걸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 과세, 과세를 할 거고, 구성원 간 이익의 분배 방법이나 분배 비율이 정해져 있지 않은 경우에는 그냥 그 단체 하나를 인격으로 봐서요. 일 거주자 또는 일 비거주자로 보고 과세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법인세법은 안 배울 거예요. 근데 혹시나 법인세법을 공부한 친구들도 있을 건데 법인세법이 하나의 인격체로 보고 법인세를 부과하는 거잖아요. 세금을 부과하는 것처럼 이 단체도 그냥 하나의 사람으로 보고 인격체로 보고 거주자 또는 비거주자를 판단하겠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과세기간 및 납세지 보도록 할게요. 소득세 과세기간은요, 원칙적으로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예요. 이게 좀 차이점이 뭐냐면 법인세는 지정할 수가 있거든요. 회계기간 자체를 지정할 수가 있는데 소득세는 원칙적으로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과세기간을 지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를 하나의 과세기간으로 볼 거고, 예외, 거주자가 사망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거주자가 출국해서 이제는 우리나라에 들어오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비거주자가 될 수도 있어요. 자, 사망한 경우에는 일월 일일부터 사망일까지, 비거주자가 되는 경우에는 일월 일일부터 출국일까지를 하나의 과세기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납세지입니다. 납세지란 납세자와 국가, 지방자치단체 간의 법률관계 이행장소를 결정하는 장소적 기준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납세지는 납세자의 신고, 신청, 청구 및 납부 등의 행위의 상대방이 되는 과세관청을 결정할 때의 기준이 되는 게 납세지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언제, 어디, 누구한테 납부를 할 거냐? 언제? 소득세 신고 기간이 오월인 누구한테? 내가 지금 주소지에 관할 세무서한테 혹은 구청한테 납부를 해야 되는 거죠. 그게 지금 납세지, 이행하는 장소가 될 거고요. 자, 거주자라면 주소지, 우리 주민등록 등본상의 주소지를 이야기를 하고요. 주소지가 없는 경우에는 그 거소지, 내가 지금 거주하는 곳이죠. 거주하는 곳이 될 거고, 비거주자의 경우에는 국내 사업장의 소재지, 만약에 국내 사업장이 두 개 이상일 경우에는 주된 사업장이 있을 거예요. 주된 사업장의 소재지로 할 거고요. 국내 사업장이 없는 경우에는 우리가 소득세가 발생을 했다라는 건 어딘가 무슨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소득세가 발생을 하는 거잖아요. 국내 원천 소득이 발생하는 장소를 우리가 어, 납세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십 강은요, 저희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할 건데 소득세법 총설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소득세법 들어오니까 좀 할만하신가요? 어, 어려울 거예요. 그리고 소득세법을 잘 알아야 이론 문제도 잘 풀 수 있지만 이걸 관련돼서 실무 수행 능력 평가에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 하기 때문에 소득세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저희가 맛보기식으로 강의를 진행을 했고, 오늘 가장 중요하고 시험 문제 나올 법한 것들은 소득세, 우리나라 소득세 특징, 부가세 특징과 여러분들 좀 구분 지어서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요. 원래는 열거주의인데 어, 이자와 배당에 대해서는 포괄주의를 선택을 하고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우리가 소득의 구분을 했었죠. 분류과세가 뭔지, 분리과세가 뭔지 헷갈려요. 처음에 공부할 때 너무 헷갈리거든요.
분류과세라고 한다면 우리가 장기간에 걸쳐서 발생하니까 누적 금액이 크고 다른 소득과 합산하지 않겠다라는 게 분류과세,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세 이야기를 했고요. 분리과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 이거 그냥 한번 완납적으로 끝낼 건지 어, 세금 한번 내고 끝낼 건지 다른 소득과 합산할 건지 이걸 구분하는 게 분리과세 되겠습니다. 기본적인 원칙은 여섯 가지 소득을 모두 다 어, 종합소득에 과세하는 게 합산하는 게 원칙이긴 하나 여러분들 예외적인 걸 좀 알고 계셔야 시험 문제 풀기 쉬우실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예납적, 그 다음에 완납적 원천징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기납부세액이 잠깐 나왔었는데 기납부세액은 나중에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을 보게 되면 아직은 안 보겠지만 연말정산을 하게 되면 실무수행평가에서도 나오는 부분이에요. 기납부세액. 그 부분 여러분들 같이 공부를 할 거고, 나 오늘 또 거주자와 비거주자를 저희가 구분할 때요. 백팔십삼 일 이상이라는 중요한 포인트를 같이 배웠기 때문에 그 부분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득세법 총설 첫 번째 시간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